네, 시청자가 간다. 네, 시청자가 간다 코너죠. 오늘은 또 추석 연휴를 기점으로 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올려주셨어요. 아주 좋, 아주 좋았어. 그래서 제이 차신중, 우리 또 그 뭐냐 팬닉을 쓰시는 우리 차신중님이시죠? 차신중님의 맛보기잼. 이게 또 황금 빌 스트라이크더라고. 이게 지금 이분이 또 우리 건담 베이스에서 무려 당첨이 되신 분입니다. 당첨. 당첨이 되신 분이시죠. 빌드 스트라이크 건담 풀 패키지. 네, 아주 좋은 황금의 그분입니다. 황금의 그분. 또 당첨이 되셔가지고 또 열심히 만드시고 계십니다. 조만간 모두 풀 세팅이 된 우리 또 빌드 스트라이크를 또 만나보는 또 시청자 간다 코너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당첨자가 말로만 듣던 당첨자가 바로 여기 있네. 여기 있죠. 아주 좋았어. 차신중님 부럽습니다. 그리고 우리 또 나니고레찡님, 지금 방송에 계시진 않은데 또 나니고레찡님이 네, 이런 느낌이죠, 대략. 엠지 노른 도색 망했어요 라고 하시네요. 네, 제가 보기엔 나름 느낌이 있는데, 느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망했다고 하시네요. 네. 오랜만에 도색을 했는데 사이코 프레임을 <laughs> 클리어 오렌지를 해서 더 진하게 했는데 역시 은박지를 붙여야 하나. 예, 색이 안 이쁘다고 하시네요. 약간 그 사이코 프레임에 조금 불만족스러워 하시는 것 같네요. 개인적으로 요 색깔 자체는 되게 배색이 상당히 눈에 띄는 독특한 배색인 것 같아서 마음에 들긴 한데 모르겠어. 이렇게 보면은 클리어가 나름 괜찮아 보이는데 몰라. 지금 나니고레칭님은 상당히 한탄해 하시는군요. 예. 조만간 봉인이 돼서 이걸 또 다시 언제 볼지는 모르겠지만 또 다시 한번 빛을 발하는 엠지 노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봉인이라니. 크르샤트리아님이 아 아쉽습니다 라고 하시네요. 아, 또 큐브닌겐 큐브닌겐님이 지금 계시나? 안 계시는 것 같은데 큐브닌겐님께서 사신 어제 산 레고 키마입니다. 네, 레고 키마, 레고 키마 또 인기 많은 레고 키마죠. 레고 키마의 제품을 또 조립해서 올리셨네요. 좀 사진을 <laughs> 크게 하셔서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잘 안 보여. 그래서 지금 크롬 브라우저로 좀 확대해서 보자면 요렇게, 네, 뭔가 뭐랄까 새의 형상인데 상당히, 네, 새의 형상의 레고 키마. 정확한 제품명은 잘 몰라요. 철 어쩌고저쩌고 라고 돼 있는 건데 철라자? 철라자라 돼 있나? 지금 사진이 불명확해서 좀 보기는 힘들긴 한데. 그리고 치고란탄? 치고탄? 치고탄? 치골탄? 치골잔? 못 읽, <laughs> 못 읽겠다. 아무튼 약간 고릴라 같은 녀석인데, 예, 그죠?
나름 두 기가 이렇게 또 대립하는 형상의 모습이죠. 고릴라와 까마귀인데요. 어, 이름은 기억이, 예, 저도 기억이 잘 안 납니다. 저도 모르겠어요. 전혀 읽을 수도 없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까마귀가 멋지더라고요. 예, 저는 둘 다 멋진 것 같습니다. 네, 아주 좋았어. 그리고 또 이제 디제이 나쁜 느낌님의 또 프로젝트죠. 마츠다 알엑스 세븐 베이사이드 제작기 삼 일차. 뭐지? 왜 차이를 잘 모르겠지? 최근에 있던 부분이라 뭐가 다른지 난 잘 모르겠어, 솔직히 말해서. 어, 그때도 약간 이 노란색 부분이랑 이쪽 위쪽 부분이 좀 노란색 처리가 안 됐었던가? 그게 좀 다른 것 같은데. 음. 그게 좀 다른 것 같은데. 그 외에 지금 헤드라이트 앞부분이랑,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헤드라이트를 감기면서 지금 들어오시는 부분이 있죠. 그게 아직 약간 처리가 안 됐죠. 그 외에 이제 이 뒤쪽 부분을 많이 처리하신 것 같네요. 예. 뒤쪽 부분을 처리하신 것 같고, 아직 스포일러도 안 달린 것 같네요. 스포일러도 안 달렸고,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더 지켜보면 좀 더 완성도가 점점 올라가는 우리 알엑스 세븐 베이사이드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. 네. 뭐야, 지금 시청자분들이 지금 사진에 대해서 약간, 약간의 의문을 막 제기하고 있어요. 범퍼가 이상한 게 아니냐, 색이 번진 게 아니냐. 여러분, 디제이 나쁜 늑대는 믿으십시오. 여러분, 조만간 완성도를 높여서 오실 겁니다. 조만간 요렇게 해서 오실 거예요. 요렇게, 요렇게. 그죠? 아직 갈 길이 머네요 라고 하시네요. 아니야, 내가 보기엔 조만간인 것 같아. 조만간이야. 아, 이건 또 휠 붙인 거네. 이게, 이게 왜 이전에 올라와 있지? 어, 휠인 게 이전 사진에 올라와 있네요. 그래서 보시면 마츠다 알엑스 세븐 베이사이드 포춘 킷 튜닝 작업 현황이라고 하시네요. 어, 휠, 휠 간지난다. 휠. 휠 간지난데? 어. 난 개인적으로 이 휠만 보면은 오토 모델 하고 싶은 펌프가 마구마구 올라오는데 참고 있어요. 열심히 참고 있어. 아, 뒤쪽이 확실히 안 됐네요. 요거 안 됐고, 아까 말씀드린 그 삼 일차에서 요 부분이 처리가 됐네요. 노란색으로. 그죠? 비슷한가요? 네, 좋습니다. 빨리 헤드라이트 올린 것도 보고 싶어. 헤드라이트가 상당히 좀 간지거든, 이게. 헤드라이트랑, 헤드라이트랑 스포일러가 간지인데 빨리 올라가는 걸 보고 싶네요. 네. 그리고 우리 또 이분이 누구시지? Z Try님께서 Z Try 우리 또 에이치지유씨 또 신원주를 올려주셨습니다. 제가 지금 열심히 스탠드를 올라가고 있는 요 제품이죠. 여러분, 요 보이시는 요거요. 요거, 요거 방송 옆에 나온 지금 요거 에이치지유 신안주 아주 좋습니다. 신안주는 사랑입니다, 여러분. 신안주는 사랑입니다. 예. 신안주는 몇 번을 봐도 질리지 않는 멋진 녀석. 아주 좋았어. 신안주. 그리고 또 디제이 늑대님의 알엑스, 알엑스 세븐 베리사이드 튜닝 현황 실시간으로 거의 올리셨네요. 근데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 확실히 어떻게 어떻게 처리가 되고 있는지가 확실히 보이긴 하네요. 네, 아주 좋았어. 확실히 뒤쪽이 안 돼 있었고 위쪽에 서페이스를 바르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우리 색깔을 올리셨네요. 네, 그죠? 좋아요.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뭐가 진행됐는지가 확실히 보이긴 하네요. 네, 좋습니다. 윗사진이 튜닝 중인 사진이고 아랫사진이 원본입니다. 아주 좋았어. 이제 앞으로 좀 순, 시간 순서대로 해야겠다, 이걸 방송을. 이게 그래야지 좀 뭔가 뭐가 진행되는지 확실히 보이는데, 아, 죄송해요. 우리 디제이 나쁜 늑대님한테 약간 죄를 진 것 같아, 이렇게 하니까. 어. 제, 월, 그러니까 원래 자기가 의도한 그 진행 상황을 좀 제대로 어필을 못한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. 그지? 다음부터 좀 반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년 전에 엠지 더블오 컨터. 와, 이게 벌써 삼 년 제품이야? 네, 역시 늘씬늘씬한 엠지의 프로포션과 또 옆쪽에 있는 늘씬늘씬한 삐쭉빼쭉한 무장이 정말 멋들어진 더블오 컨터입니다. 삼 년 전에 만든 제 두 번째 엠지네요. 어, 요즘 다시 건담에 눈떠 정리하는 김에 찍어봤습니다. <laughs> 네, 라고 하시는 강력 오공본드님, 강력 오공본드님의 엠지 더블오 컨터. 아, 정말 멋집니다. 이런, 이런 거 볼 때마다 뽐빠서 미칠 것 같아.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넘기는 거죠. <laughs> 빨리 넘깁시다. 빨리 넘겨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건 이제 지난번에 봤던 우리 투머치님의, 투머치님의 또 더블 오 라이저였죠. 네, 이렇게 해서 또 시청자가 간다 코너를 살펴보셨고요. 다양한 분들의 작품을 또 기대 기대하게 되는 시청자가 간다 코너입니다. 네, 여러분도 방송만 보시지 마시고 모두들 시청자 간다 코너에다 올리셔서 다 함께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즐거운 방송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시청자가 간다 끝.